이번 한 해를 돌아보며 무엇이 감사하신가요? 건강한 체력을 주신 것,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것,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행복한 일상 속에서 감사할 것이 많지만 무엇보다 가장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창조의 은혜와 나 같은 죄인을 영원한 의인의 인생으로 바꿔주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 모든 것은 당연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당신이 주님께 고백하고 싶은 감사의 제목은 무엇입니까?